자, 조사님, 내가 촬영을 위해서 좀 도와주십시오. 어, 오케이. 자, 여기서 뭐가 나왔대 지금. 뭐 기대가 되는데, 어? 기대가 되는데, 그러니까. 어우, 분위기가. 아, 우리 잘 잡아주세요. 자, 자, 우리 우리 조사님은 길을 받으러 오세요. 어, 구경 좀 하겠습니다.
아, 예.
네.
어우, 난 놀랬어요.
네.
아, 붕어 커.
오, 아, 몇 마리 안 돼도 우리
아, 민말이 안 돼도 되지. 이게 자연주의 그 정도면 참, 참, 장난이 아니지.
그런 자연주의 대박이야.
여기 무슨 관리하는
그럼 우리 우리 아버님이 지금 십칠 년째
일반
야, 여기 양이당이 아니요.
선장이신데 그럼
일반 저기 양
붕어 커.
아무나 인정 안 해.
양식장이 아니고
붕어 얼마나 크다고. 붕어, 붕어
우와!
월척급이야 이거.
봐요.
Oh my God!
이거 이거 봐.
야, 이거 봐.
우와! 잠깐만.
이거 봐 이거.
붕어 봐. 시간 안 봐요.
잠깐만.
다 월척급이다.
잠깐만. 월척 전부 다 월척이 이게.
전부 다 커, 근데.
아니 지금 이게 별거 아니라 누구야?
아니 이거
누구야?
얼마나 깨끗해.
자, 내가 화나려고 그래.
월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가 다섯 여섯 마리가 월척급이네.
지금 기록 기록적이야, 기록적이야 이거. 이야.
이야.
아니, 근데 다 큰데?
잠깐만.
다 커.
우와.
다 크네, 이거.
빵이 엄청 좋아.
뻥이 어마어마하다 이거. 잠깐만요. 이거 백 퍼센트 월척이야, 조사님.
월척이로.
누가 누가 이거 낚았어 누가?
아니 여기서 이렇게 많이 잡아서 처음 봤다니까. 저 혼자 잡았어요, 저
어.
어, 이거 붕어
혼자.
혼자?
얼마나 깨끗하고 좋다고.
조사님 잠깐만 이쪽으로 이걸 한번 들고 조사님은 명예의 전당에 올라야 돼.
이거 하나도 끈질게 그러지. 우와.
내가 초평집 공인 명예의 전당에
<laughs> 뭐 다 싫어, 뭐 다 싫어.
양, 양,
올립니다. 이렇게 잠깐만 이걸 들고
아, 뭐, 이거, 어, 다 들고 해봐.
양짝으로 들어야지.
양짝으로 한번 들고. 이야, 괜찮아요.
어떻게 거야?
우리 조사님은 내가 이야, 조사님 이렇게 딱 들고 자,
자, 양짝으로 들고.
어.
자.